백오 절부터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법을 따르기로 맹세했으니 그렇게 할 것입니다. 내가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약속대로 나를 되살리소서. 간구하건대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오 여호와여, 주의 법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 영혼이 계속 내 손 안에 있어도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않습니다. 악인들이 나를 덮치려고 덫을 놓았어도 나는 주의 교훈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주의 교훈을 영원히 내 재산으로 삼았습니다. 그것이 내 마음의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주의 율례에 기울였으니 끝까지 수행할 것입니다. 나는 헛된 생각들을 싫어하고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주는 내 피난처이시요 내 방패이시니 내가 주의 말씀을 바랍니다. 너희 악을 행하는 사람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주의 약속에 따라 나를 붙잡아 주소서. 그래야 내가 살 것입니다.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러면 내가 무사할 것입니다. 내가 끊임없이 주의 율례를 염두에 두겠습니다. 주의 율례를 떠나는 사람은 모두 주께서 짓밟으셨습니다. 그들의 속임수는 헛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모든 악인들은 주께서 찌꺼기처럼 버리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의 교훈을 사랑합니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하며 벌벌 떱니다. 나는 주의 법이 두렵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유명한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백오 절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을 비춰줍니다. 우리의 인생은 사실 어둠과 같지요. 깊은 어둠 속에서 사람들은 갈 길을 몰라서 헤매입니다. 불확실한 현실 가운데 사람들은 확실한 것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 결과 과학을 발전시키고 통계를 연구하고 미래를 예측하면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준비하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계획하고 생각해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미래를 준비한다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미래를 우리가 모른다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은 더 중요한 일입니다.
게르트 기가렌처라는 독일 심리학자가 지금 생각이 답이다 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많은 정보를 알면 잘 판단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착각이라고 합니다. 너무 많은 정보가 오히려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르게 판단한다고 해서 바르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르게 판단하는 것과 바르게 대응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길에 빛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백오 절 말씀을 보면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발의 등불이라는 것은 손에 들고 이동하는 횃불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신발 위에 자그마한 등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걸을 때 걸음을 내디는 그 바로 앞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강력한 플래시나 서치라이트로 저 멀리 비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어두운 밤길 가운데 단지 한 발 한 발 앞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며 걷는 시대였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몇십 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또한 일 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하나님은 한 걸음씩 인도하십니다. 한 걸음 걸을 때마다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굽이치는 길을 걸을 때에 저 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한 걸음 걷고 길 모퉁이를 돌면 또 다른 길이 이어진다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때로는 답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다 안다면 우리는 그 미래를 대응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근심과 불안 속에서 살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미래를 대비하고 준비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루하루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날 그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날 먹을 양식, 그날 그날 주님께서 주시는 것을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산을 오르다 보면 어느새 내가 이만큼 높이 올라왔구나 라고 놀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내 삶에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답답하게 인도하시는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우리는 길을 다 몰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길과 그림을 다 보시고 정확하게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발 앞에만 보이느냐 멀리 보이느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느냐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임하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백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래서 나는 헛된 생각들을 싫어하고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많은 정보를 알고 미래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의 생각이 헛된 생각이 될 가능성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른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루에 많은 생각을 하죠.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마음을 만들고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행동을 만듭니다. 우리의 생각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극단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자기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헛된 생각들을 싫어한다라고 말합니다. 백십삼 절을 다른 말로 하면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입니다. 이 헛된 생각이라는 것은 열성이 없고 분열된 마음, 수시로 바뀌고 충성스럽지 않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 마음 나도 모른다고 하면서 상황에 따라서 생각하고 반응하는 것이죠. 어떤 분은 마음이 참 많이 나뉘입니다. 이 사람 말을 들으면 그대로 하고 저 사람 말을 들으면 또 그대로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여러 가지 생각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 결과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충성스러운 모습을 미련하다고 여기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수시로 생각을 바꾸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이 두 마음을 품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싫어하십니다. 두 마음을 품는 이유는 우리가 잘못된 기준, 잘못된 근거에 우리의 마음을 두기 때문입니다. 많은 것을 아는 것은 중요하죠. 그러나 그 많은 지식이 무엇에 근거하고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지식이 점점 많아지지만 그것이 진실인지 바른 것에 근거한 지식인지 점점 판단하기 어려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마음이 나뉘고 생각이 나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점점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떠나가라고 선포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은 떠나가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나에게서 물러가라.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 잘못된 지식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댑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그것을 거부하고 하나님께만 나아가겠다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은 지금 무슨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마귀로부터 온 거짓 생각과 속임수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진리와 사랑과 생명의 생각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하며 벌벌 떱니다. 나는 주의 법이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두렵습니다. 왜 두려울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다른 말로 하면 캐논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자라는 뜻입니다. 자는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선악간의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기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합니다. 정당합니다. 만약에 기준을 속이고 심판하면 그것은 사기겠죠. 내가 친한 사람에게만 잘해주면 공정하지 않은 것일 것입니다.
수시로 변하는 마음에 따라서 심판한다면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과 기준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높이 매달아 구원의 기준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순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기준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맞추는 것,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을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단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붙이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며 내 생각을 주장하는 것, 그것이 이단입니다. 그렇다면 바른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맞추는 것입니다. 기준이 어디 있는가, 중심이 어디 있는가, 나 중심이 된다면 그것은 곧 이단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흔들지 않고 그것에 나를 맞추어 간다면 우리는 겸손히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또한 이루어야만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장자들이 죽어갔습니다. 옆에서 나는 곡소리를 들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뻐했을까요? 구원의 기쁨은 있었지만 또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며 두려워서 떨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볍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그 말씀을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이 세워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주님을 따라가며 한 발 한 발 주님의 인도하심에 몸을 맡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굶주리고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길 긴 여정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